자, 이것도 마찬가지 최단 경로 문제인데, 그지? 그냥 노가다가 훨씬 나, 알았지? 뭐 어디 뭐 이거 하지 말고 그냥 노가다로 갈게, 알았지?
네.
그래서 숫자 쓸 거야?
음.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한 가지, 예, 한 가지.
음.
여긴 두 가지. 됐어? 한 가지, 됐지? 그 다음에 요 라인, 요 라인.
음.
두 가지, 세 가지, 한 가지. 됐어?
네.
네. 여기 다섯 가지, 네 가지, 한 가지.
음.
됐지?
음.
예. 여기 다섯 가지, 여긴 아홉 가지, 다섯 가지. 열네 개, 열네 개, 예.
음.
열네 개, 스물여덟 개. 둘 다음 답이지? 얼마냐 이게?
네. 사십이 개?
사십이 미? 예. 되지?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별거 아니지?
네.
예, 됐고. 함수의 개수인데 내가 함수의 개수 시리즈를 내가 지금 다 해줄게, 알았지? 이렇게 함수의 개수가 시리즈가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로 일 번 함수의 개수 중에 그냥 함수의 개수, 두 번째 버전이 일 대일 함수, 세 번째 버전이 일 대일 대응,
음.
네 번째 버전이 엑스 원, 엑스 투 이거일 때 에프엑스 원, 에프엑스 투 이거 아니면 이거.
음.
이게 증가함수 내지는 감소함수 얘기하는 건데 중복 허용 없지. 그러니까 다섯 번째 버전이 뭐냐면 크거나 같다 할 거란 말이야.
아.
음, 다섯 번째 버전이 여기 다 똑같거든.
음.
에프엑스 원이랑 에프엑스 투랑 크거나 같다 내지는 작거나 같다 이거 두 개 할 거거든. 근데 그러니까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냥 함수의 개수. 그래서 x에 뭐 일, 이, 삼, y에 일, 이, 삼, 사가 있다고 쳐봐.
음. 음.
그러면은 x에서 y로 가는 함수는 몇 개 있어요? 라고 물으면은 그냥 이렇게 하면 되거든. 일이 갈 거잖아. 몇 가지야?
네 가지.
이는?
네 가지.
삼은?
네 가지.
그래서 사의 삼 제곱 나와.
음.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이거 개수는 몇 개인지 세. 네 개지.
네.
이 네 개에서 요거 세제곱 이렇게 된 거거든.
음.
그래서 y의 x제곱이라고 외워버릴 거야.
음.
알지? 됐지? 일 대일 함수는 어떻게 됐냐면 일 대일 함수는 여기에 일, 이, 삼이 있잖아.
네.
여기 일, 이, 삼이 이렇게 있으면은 얘가 얘를 가져가 버리면 얘가 얘를 못 가져가, 그지?
음.
못 가져가거든. 그래서 이거는 일 대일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일렬로 세우면 돼. 네 개 중에 세 개를 일렬로 세우면 돼. 그래서 외울 때 이렇게 와이피엑스라고 외워.
음.
그치? 자, 일 대일 대응은 그냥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에서 얘네들이 개수 똑같으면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요거는 그냥 y factorial 이렇게 외우면 돼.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된 거냐면 내가 개념을 먼저 보여줄게.
음.
크다로 돼 있는 경우. 봐봐.
이렇게 해볼까?
네.
응. 여기서 여기로 갈 건데, 어. 엑스 원, 엑스 투가 이렇게 돼 있대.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이렇게 되라고 칠게.
네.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냐면 이 일곱 개 중에 있잖아. 네 개를 선택만 하는 거야.
음.
그치? 그럼 뭔 일이 벌어지느냐. 호준아, 네가 선택해봐. 네 개.
물려걸요.
어.
일, 삼, 사, 오.
이렇게 선택했다고 쳐봐.
네.
그럼 선택을 하면 여기서 가는 건 정해져 있어.
음,
이게 내가 증가라고 해버리잖아?
네.
그러면은 작은, 작은 정의역이 작은 함수값에 대응해야 되거든?
정간인가요?
응, 증가하니까.
아, 그쵸.
응. 그러면 일은 일에 대응하고 이는 삼, 사, 오 이렇게 대응하는 뜻이야.
음,
그러니까 뭐가 돼? 순서가 정해져 있어 버리지, 여기에. 지금 대소관계가 정해져 있지.
네. 아,
대소관계가 정해져 있으면 문제에서 대소관계를 정해놨으면 나는 대소관계를 정할 필요가 없어.
음, 순서가 상관없는 거예요.
나는 순서 상관없이 뽑기 뽑아놓기만 하면 돼. 그럼 알아서 대소관계별로 줄을 설 거야, 니들이. 그래서 뽑는 거 이렇게만 하는 거야. 그럼 얘도 똑같아. 얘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순서는 정해져 있지.
네.
근데 얘는 같다가 들어가 있지.
네.
같다가 들어가 있으니까 중복을 허용해서 뽑겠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중복 허용해서 일, 일, 이, 이 이렇게 뽑았다고 쳐봐.
음, 네.
그러면은 일 두 번 뽑았지?
음, 아, 네.
일, 일, 이, 이. 그러면은 일, 이게 너, 너, 다음은 너, 너 하면 되는 거니까.
네. 음, 네.
되지? 뽑기만 하면 되지.
음,
그래서 이 마지막 얘는 중복 허용이니까 얘는 지금 y combination x고 얘는 y, h, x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음.
그치? 이렇게 암기하면 되는데 한번 보자.
근데 저 함수가 아예 다른,
봐봐. 이게 쉽게 늘어나는 건데 x가 일, 이, 삼, 사라 그랬고 y가 이거래. 근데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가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음,
즉 순서는 결정하지 말고 너한테. 그러니까 알아서 네 개만 택해오래.
네.
어, 여기서 네 개만 택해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중에 네 개 택하겠다.
음,
뭐 예를 들어서 삼, 사, 사, 오 뽑았다고 쳐봐.
음,
그럼 순서대로야.
네.
삼이고 사고, 넌 사고, 넌 오다.
음,
됐지? 그래서 요거만 잘하면 된다고.
네.
이해됨? 오케이. 일단 문제 풀어보면서 질문할래 그럼?
네.